Happy holiday. 저희가 운영하는 조그만 회사에는 저희 가족 빼고 직원이 모두 남미분들이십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이십사 일에 조촐하게나마 점심시간에 작은 파티를 해주려 십팔 인분의 음식을 장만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마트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크리스마스 땐 진짜 장 보는 것도 너무 고역이야.
메인 메뉴는 멕시코의 대표 음식 타코를 할 건데요.
그래도 겨우 했네.
타코는 catering을 하지만 그래도 부수적으로 살 것들이 많아서 저는 마트를 세 곳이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심심하네. 좀 이따 여기는
여기는 아시안 다인족 마켓 슈퍼킹인데 날이 날이니만큼 오늘 너무 복잡하네요. 들어오는 입구에 망고가 fresh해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고르길래 망고를 좀 조금 몇 개 샀고 또 마트 안을 조금 둘러볼게요. 저는 이 사탕수수를 한 번도 사보진 않았지만 마트에 들어올 적마다 신기해서 한번 본답니다.
이거 뭐 입에, 입에서 아저씨들이 이거 토막 막 잘라 씹어 먹고 있어. 얼마 전에
이 사탕수수 막대를 질겅질겅 껌처럼 씹고 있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이곳은 아시안 마켓이라 그런지 한국 콩나물과 뭐 배추,
가격도 더 싸?
너무 복잡해서 빨리 살 것만 사고 여기를
무 이런 것도 구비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다 먹은가?
탈출해야겠습니다.
이거 세 달러라고? 또 내가 지금 여기 왜 왔나? 아, 너무 정신이 없어. 뭘 살 수가 없네.
그러나 이곳에서의 파티에서 특히 이 남미분들의 파티에 이 칩과 살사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칩하고 칩하고 그냥
칩은 뭐 미국 대형 회사에서 나온 칩도 좋지만
없어.
그리고 이번에는 멕시칸
저희는 이 마트에서 바로 만들어
오늘이 다 멕시코
마트인 까르데나스를 가봅니다.
튀긴 칩을 선호한답니다.
사람들이라 멕시칸 음식을 하려고.
그리고 이번엔 멕시칸 마트
이것도 멕시칸.
살사와 과카몰리를 너무 비싸서 두
까르데나스를 가봅니다.
음.
개씩밖에 못 사서 살사를 토마토 사서 제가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좋아하는 살사는
이 마트에 온 가장 큰 이유는 디저트용 케이크를 사기 위해서 왔는데 빵들을 둘러보다가 이렇게 큰 콘차를 처음 봅니다.
어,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엄청 크네. 원래 내 빵 큰 콘차가 있어.
주부주부한 심여사는 이렇게 마트에 오면 구경하는 재미에 쏙 빠집니다.
살사에는 레몬보다 이 라임 넣는 게 더 좋고, 이걸 사야 되나?
이 빵은 빤데 레예스라고 동방박사의 날에 먹는 빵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 지금 처음 봐가지고.
빵 안에는 성인들 모양의 장난감이 들어있고 그 인형이 있는 조각을 먹는 사람은 그의 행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이거는 더 이거
그래도 크리스마스엔 하얀 크림의 케이크를 먹는 게 어울릴 것 같아 하얀 크림 케이크를 선택했네요. 사각으로 된 것이 자르기 편할 것 같아서 기다란 사각형 케이크를 샀습니다.
이거는 비지가 아니고 또띠아 반죽 이렇게 뭉쳐서 파나 보네.
그리고 특히나 이 마켓을 찾아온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만들어서 파는 또띠아를 사기 위해서입니다.
여기까지 온 이유는 여기서 만드는 또띠아를 사기 위해서 여기서 만들어갖고 파는 또띠아.
밀가루 또띠아가 아니고 콘 또띠아를 바로 여기서 만들어서 파는데 뜨끈뜨끈하네요.
이게 뜨끈뜨끈 바로 나왔는데 뜨끈뜨끈하네.
Thanksgiving이나 크리스마스 때 tamale를 많이 먹는데 이 tamale도 살까 말까 고민하는데 열두 개에 삼십 불 정도로 가격이 만만치 않아 안 샀습니다.
돼지 껍데기 튀겨서 파는 건데 여기서 바로 튀기더라고요. 소스 위에다 이렇게 새우를 올려갖고 이거 해놨는데 아이디어가?
준비해온 산타 모자를 한번 써보고 아들이 준 선물도 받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엄빠를 도와서 같이 비즈니스 해주는 아들 덕분에 저희가 많이 편한데 이 파티 준비도 아들이 거의 다 했네요. 회사 근처에 꽤 잘하는 타코집이 있는데 거기는 아침 일찍 문을 열어서 이렇게 우리가 catering을 마치면 여덟 시쯤 가는데도 다 준비를 해준답니다. 타코에 들어가는 고기도 중요하지만 파티에 더 중요한 거는 칩과 콜라, 그리고 살사, 과카몰리 이런 거를 꼭 갖춰야 합니다. 타코와 볼로 타코 두 가지입니다. 저희 회사 규모가 작다 보니 뭐 크게 성대하게 파티를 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끼 식사 차려주는 거에 대해서 직원들도 다 고마워하고 저희도 같이 직원들과 식사하면서 한 해 마무리를 합니다.